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일컬음은 세상적인 자랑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의 삶이 신실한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 앞에 보여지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상 가운데서 다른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기도만이 우리의 살 길이며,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전달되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교제하며 기도 속에 우리의 능력이 드러난다 할 것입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은총을 힘입기를 소망하십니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기도의 사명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 뵈뵈라고 하는 여성은 주 안에서 함께하는 여성이었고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라 말합니다. 교회는 섬김을 받으려 오는 장소가 아니라 서로 섬기는 몸이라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주 안에서 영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적인 가치 기준과 세상적인 기분에 따라 영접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주님이 주시는 사랑과 그 은총으로 서로를 돌보는 섬김의 장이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고 성도의 모습이어야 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뵈뵈는 이와 같은 섬김이 있었던 여인, 이 여인은 단면적인 투디 인생이 아니라 쓰리디 인생, 입체적인 섬김이 있었던 여인이었고 교회 일꾼으로 섬겼고 수많은 사람들을 도왔고 심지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방패 같은 존재였다는 사실입니다. 섬김은 내가 가진 것으로 남을 보호하는 것이고 돕는 것입니다. 아마도 무엇보다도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에 무엇을 가졌나 보다 가진 것을 어떻게 썼나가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성도는 내 것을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것으로 다른 지체를 살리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섬김은 말씀 사역자들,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들에게 주어진 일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주는 것, 이것이 진정한 복음 사역이라 할 것입니다. 이 복음 사역이 멈출 때에 가정이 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복음 사역이 살아있을 때에 우리의 가정이 새로워질 수 있고 우리 사회가, 우리 교회가, 이 나라와 민족이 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자녀들에게 세상의 것보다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남겨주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